Uh, you wanna feel the vibe that I'm feeling and loving it and imagine. 저기 멀리 looks like tiny, we call it destiny. 지금부터 하나 둘 셋 하면 모여보자. 그래 come over. Yeah, get it on now, get it on now. Let's bring it back to nineties. 내가 원하는 대로 자신 있는 모습 그대로. 이제껏 숨겨왔던 비밀을 내게 모두 말하고 싶어. Baby, Funny how our dreams come true. My dreams come true. 나를 지켜줄 거야. 아껴왔던 작은 사랑. You make me feel so good. Funny how I feel for you. 너의 곁에 그려질 꿈결 같은 나의 미래도. You gotta be mine. 지금도 미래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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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make it feel me good. Do you wanna upside down? You make it feel me good. Don't you wanna up and down? I'm in twilight zone. 처음 느낌인 것처럼 짜릿했던 순간 그대로야. 지금 난 마치 약속했던 것 같아. No. 같은 거 바라볼 때 그때 말하고 싶어. So loving you more than last forever. Dreams come true. My dreams come true. 지켜줄 거야. 아껴왔던 작은 사랑. You make it feel so good. Funny how I feel for you. 너의 곁에 그려질 꿈결 같은 나의 미래도. You gotta be mine. 지금도 미래도. 지금도 미래도. You make it feel me good. Do you wanna upside down? You make it feel me good. Don't you wanna up and down? Yeah. Come on over. 언제나 둘이 함께. 내가 있는 나 행복할 거예요. 더는 슬픈 노래 듣지 않을 거예요. 내 맘을 알겠죠.
Now I love if you love me, wanna take you walk and make this on now. Weenie, beanie, weenie, beanie, again, again. No matter what you're doing, get to love me, what to do with it. Take it away, so ella, ella, we gala.
Dreams come true. My dreams 날 지켜줄 거야. 아껴왔던 작은 You make me feel so good. I feel for you. 너의 곁에 그려진 꿈결 같은 나의 미래도. You gonna be mine, you gonna be Dreams come true.
안녕하세요 여러분, Youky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싱 프로그램을 함께 배워볼 건데요. 필라테싱은 필라테스 플러스 sing, 필라테스를 하면서 노래 부르듯이 움직임을 익히고 음악과 함께 매끄럽게 움직임을 이어나갈 수 있는 움직임 프로그램인데요. 원래 알고 계시던 필라테스에서 훨씬 더 흐름의 요소를 추가한 운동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필라테싱 프로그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럼 설명과 함께 여러분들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엉덩이 앉은 자세에서 호흡 하, 마시고 팔은 천천히 더 크게 하, 할 수 있는 최대한 멀리 한 번 더 마시고 이번에는 일어날게요. Up, 다리 넓게 벌려 스쿼트 만세. 흉곽 모으고 up, 손바닥이 뒤로 어깨뼈를 뒤로 push 후 마시고 셋 후 마시고 한 번 더 넷 후 마시고 자, 똑같이 만세. 왼손 떨어뜨리고 만세. 다시 일어나고 팔을 내리고 한 팔만 다시 들고 일어나고 한 번 더 one, A, open, A, one, A, 후. 자, 이때 머리를 푹 떨어뜨리지 마시고 더 길게 그대로 stay. 천천히 앉아주시고 호흡할게요. 하, 자, 손바닥 짚어주시고 네 발 자세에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무릎 바라보시고 천천히 제자리. 자, 무릎이 삐딱하지 않은지 지금 한번 체크해보세요. 천천히 제자리. 마시고 배를 떨어뜨렸다가 날씬. 자, 오른발 왼손 들게요. 쭉 모았다가 멀어졌다가 모았다가 네 개 갈게요. 후, 한 번 더. 자, 내려놓고 반대 one 모으고 이때 어깨뼈를 뒤로 활짝 열어주세요. 셋, 에이, 넷. 자, 내려놓고 만세. 하, up, 반대, up. 자, 시계추처럼 two. 엉덩이를 뒤로 보내고 앞으로 보내고. 자, 삐딱하지 않게 엉덩이를 삐딱하지 않게 에이, 뒤로 갔다가 앞으로 two, 정지 후. 하, 자, 힘든 분들은 잠깐 쉬세요. 자, 그대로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자, 그대로 천천히 네 발 자세 만들게요. 손바닥 단단하게 밀어주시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요. 움프. 제자리. 정수리를 바닥 보여주세요. 제자리. 자, 크게 호흡할게요. 마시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리시고 둘, 마시고 내쉬고 후. 네, 준비하시고 어깨는 다시 한번 끌어내리고 호흡. 하, 둘, 후. 자, 오른발 왼손 one, A 반디 네 번 갈게요. 둘, 반디, 셋, 반디, 네 번째 내려놓고 반대 one, A, it, two, A, it. 호흡. 자, 그대로 양손 짚고 발목 꺾어 무릎 번쩍 발바닥 앞으로 천천히 등 말아 올라올게요. 끝! 네, 여러분 필라테싱 프로그램 잘 배워보셨나요? 필라테싱 프로그램은 필라테스와 별반 다르지 않죠. 다만 음악과 함께 리드미컬하게 움직임을 물 흐르듯이 연결해가는 재미가 있죠. 더 재밌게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필라테싱 프로그램 여러분들께 간간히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움직여 볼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